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보고 생각한 것들이에요. 비범한 사람들. Savant 증후군을 연구하시는 트래포트 박사와 코디 태연이입니다. 2019년 아메리칸 갓 탤런트에서 우승해 100만 달러의 상금을 받은 한국과 미국계의 친구입니다. 훌륭하죠. 그리고 영화 레인먼의 실제 모델이었던 킴 픽과 그의 아버지 프랭크 픽입니다. 핑리안은 말레이시아에 사는 소년인데요. 그림을 잘 그려요. 그리고 이 그림은 자선사업에 내놓았다는 그림인데요. 3천만 원에 팔렸다고 합니다. 어머니의 극진한 보호하에 잘 자란 또 꼬마 우리 핑리안 군이었고요. 여기도 핑리안이 그린 말 그림이에요. 이 모든 그림에 웃는 얼굴로 그린다고 하지요. 마음이 아주 맑고 고운 그런 심성을 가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영우에서 그 방류된 고래 이야기하죠. 382 춘삼이 그리고 복순이 이야기하는 장면이었고요. 그 남방 큰 고래들이 고래쇼 하다가 방류된 아이들 이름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의 근황을 알고 싶어서 찾아봤는데 진짜 제주도에서 살고 있더라고요. 태산이만 빼고요. 이게 복순이와 태산이가 2014년에 방류되는 모습이었고요. 이 중에서 태산이가 복막염으로 폐사를 했다고 해요. 그리고 금둥이하고 대포도 2010년 방류되었는데 실종된 상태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 그래서 제일 먼저 방류된 제돌이와 여기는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 새끼를 낳고요. 안녕하세요. 프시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이 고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보면서 느꼈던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오늘 촬영을 합니다. 정주행으로 다 보진 못했어도 어느 정도의 스토리를 거의 파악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변호사 우영우에 대한 이야기로 전 세계가 지금 감동이죠. 저도 마찬가지로 이 드라마를 보면서 많은 것을 느끼고 많은 것을 배웠다는 생각이 들어서 생각나는 대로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사람 중에서 우영우 같은 케이스, 그러니까 말하자면 뇌 장애를 가지고 있는 거죠. 뇌 장애를 가지고 있으면서 천재적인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이 우리 전 세계 합치면 100명 정도 된다고 해요. 말하자면 우영우도 그 100명 중에 속하는 거가 되겠죠. 이 뇌 쪽에 이 뇌가 뭐 우뇌, 뭐 좌뇌 뭐 나누자면 좌뇌가 언어하고 뭐 수학, 뭐 논리 이런 걸 담당하면 우뇌 같은 경우는 뭐 시공간이라든가 인지 같은 예술가 같은 거를 한다고 그래요. 자폐이면서 천재적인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들은 왼쪽 뇌가 손상이 돼 있대요. 그래서 오른쪽 뇌로 왼쪽이 못하는 기능까지 담당을 해줘야 하는 이런 천재적인 기능을 발휘한다고 해요. 우리가 보는 많은 케이스로 TV에서 보던 아니면 영화에서도 몇 번 다룬 적이 있지만 특별한 케이스로 우리가 알고 있는 코디라는 그 친구 있어요. 코디라는 친구가 어렸을 때부터 하지만 음악 신동으로 알려져서 얼마 전에 American Got Talent에서 마지막 우승까지 했던 그런 친구도 이런 그 우영우 같은 그런 케이스라고 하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옛날에 레인맨 있잖아요. 그 레인맨에 그 나왔던 더스틴 호프만이 연기했었던 그분 있잖아요. 그분이 실제 인물이셨대요. 그분 성함이 킴 픽이었다고 하고 아마 얼마 전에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분 같은 경우는 숫자를 기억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정확하게 어떤 분이 내가 태어난 날은 생일이 이거예요. 그러면 그분의 태어난 요일까지 맞추시고 은퇴 날짜까지, 그러니까 65세에 은퇴를 하는 그 날짜까지 맞추실 정도로 아주 정확한 그런 계산을 하는 그런 분이 계시고, 어떤 분은 그림을 잘 그린다고 그래요. 그림도 아주 천재성 있게 그리는 친구들이 있고, 저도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굉장히 천재적인 그림을 그리는 그런 소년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마음속에 있는 걸 그림으로 그렇게 그린대요. 이게 내면에 있는 것들을 그림으로 표현을 해낸대요. 시비어한 그 자폐 스펙트럼을 가졌대요. 그 친구도 가끔 소리에 민감하고 작품 활동을 할 때는 아주 천재적인 그림을 해서 신문에도 나고 그림이 뭐 하나에 뭐 몇천 불씩 팔렸던 그런 케이스도 있었다고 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분들이 한 뭐 100명가량 있다고 하니까 지금 보면 우영우 같은 케이스도 우리 그 100명 중에 들어가는 분이니까, 한국에서는 사실 자폐에 관한 영화가 마라톤, 피아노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있었지만 이번 케이스는 그 변호인, 변호사라는 거 직업에 케이스 케이스 일어나는 일을 어떻게 처리를 하는가, 변호를 하는가라는 것으로 인해서 그 실제 일어난 사건이었다고 해요. 그것도 실제로 변호사가 직접 맡았던 그 사건들을 여기 에피소드로 넣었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말 일어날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사건들도 다루어서 우리가 보지 못한 걸 보게 했고, 따뜻함으로 변호하는 인간다움을 표현을 해서 많이 인기를 차지했던 것 같고요. 고래라는 것을 등장시켜서, 고래 그러면 우리가 직접 가서 보는 것도 있지만 돌고래 쇼 뭐 이래갖고 미국에서도 플로리다나 이런 데 가면 그런 쇼가 있어요. 근데 수족관에 이렇게 갇혀서 쇼를 하는 그 고래들이 겪는 고통까지도 저희한테 알려줬던 유익한 드라마였던 것 같아요. 거기에 나오는 남방 돌고래 우리 그 우영우 그 변호사가 삼팔이, 춘삼이, 복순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복순이 말고 복순이 옆에 있었던 태산이라고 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드라마에서 태산이라는 회사 이름은 나왔는데 그 복순이 옆에 있었던 태산이라는 고래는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이 드라마를 보면서 정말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었던, 올해 한 6월쯤에 그 태산이라는 친구는 벌써 폐사가 됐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 우영우 변호사가 이야기한 남방 돌고래 방류는 진짜 실제로 있었던 거라고 뭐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첫 번째 제도리를 통해서, 제도리 같은 경우 방류할 때는 그 자연과학자분이 동물학자이신 그 최재천 박사님이 같이 힘을 써서 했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1차, 2차, 3차로 수족관에 갇혀있는 돌고래들이 계속 이렇게 방류가 됐었다고 해요. 근데 그 중에서 제도리는 지금 새끼 낳고 잘 살고 있는데 거기에 복순이하고 세 번째 방류됐던 복순이하고 태산이가 있었는데 저도 엊그저께 들었어요. 그 태산이가 폐사가 돼서 그 복막염으로 죽었다는 소식을 또 들었어요. 그런 그 고래의 여러 가지 담은 사연들 이런 것도 또 이 드라마를 통해서 제가 알게 됐고요. 그리고 이 동물 사랑 또 자연 사랑 뭐 이런 것까지 다 아우러서 이 드라마로 인해 우리가 배울 수 있었던 게 많았다라는, 특히 이렇게 자폐 스펙트럼을 앓고 있는 친구들을 이제 소재로 해서 했다는 것도 많은 분들께 정보도 줄 수 있었고 많이 모르고 있는 분들도 많잖아요. 이미 이제 이 방송이 나오고 나서는 사람들이 자폐 스펙트럼에 대한 정보도 많이 알아서 찾아서 알게 되기도 하고 이 드라마를 통해서 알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이 드라마가 우리한테 준 커다란 선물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뭐 다른 분들이 워낙 이런저런 리뷰 후기 같은 거를 이야기를 해서 더 많은 걸 이야기해도 번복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아웃라인으로 이런 거 저런 제가 느낀 것만 이야기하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우영우를 통해서 알게 된 어떤 채널에서는 이 우영우를 이렇게 한 편 한 편 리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미국 분과 한국 분이 국제 결혼하신 커플인데 토론하는 형식, 그러니까 드라마를 아니야, 한 회를 보시고 그 뒤에는 둘이 이렇게 의견을 나누는 거예요. 이 드라마가 어떤 걸 우리한테 이야기하는 것인가, 아니면 이 드라마에서 저 배역을 맡은 분이 표현하는 게 어떤 것인가라고 두 분이 토론하시는 게 있어요. 영어로 토론을 하시지만 거기에 이제 딸려있는 여러 가지 그 서로의 생각들이 좋은 인상을 남겼던, 그래서 친구 신청을 했었던 그런 또 에피소드도 있고, 대화를 저렇게 한 드라마를 보면서 부부가 토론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신선하고 좋았어요. 그러니까 한 드라마를 보고 한 책을 같이 읽고 부부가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굉장히 좋은 인상을 받았었고, 그분들의 그 따뜻한 시선, 그리고 그분들이 느꼈던 감정들도 보면 정말 그 연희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는 면까지 감상평을 해놓으신 거 보고 감명을 받았고요. 모든 것들이 뭘 하나를 알면서 거기에 연관되는 뭔가를 알게 되잖아요. 책도 보면 이런 책을 읽으면 그 책에서 또 이야기하는 어떤 내용이 있어요. 그러면 그 내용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고 싶어하고 배우고 싶어하는, 그러니까 우리 이 우영우를 통해서 고래도 배울 수 있었고, 세상에 일어나고 있는 사건 사고들도 알 수 있었고, 거기다가 이런 그 장애가 있다는 그런 것도 우리가 알게 해주고, 사람과 사람 간의 인간관계, 그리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 장애인을 보는 우리의 시선, 뭐 우리한테 많은 걸 생각하게 했던 그런 드라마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여기 고래가 나오니까 고래를 이렇게 알아보다 보니까 자연과학자이신 훌륭하신 그 과학자분의 채널도 알게 돼서 그분의 채널을 통해 알아야 하는 여러 가지 그 자연 환경이라든가 요즘의 환경 문제, 기후 문제, 그리고 동물들이 이렇게 갇혀 있는 것이 안 된다는 것들에 대한 것들, 뭐 이런 것들을 알게 됐던 아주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드라마 우영우를 통해서 생각했던 이런저런 이야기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뭐 다른 내용들은 많은 분들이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그 내용이라든가 대해서는 뭐 제가 할 얘기는 없고요. 그래서 제가 느꼈던 거, 제가 배웠던 것을 여러분께 이렇게 나누려고 오늘 촬영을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만약에 우영우를 보고서 또 느낀 게 있다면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부분 부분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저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아, 이거를 보면서 했던 이런 거 저런 거를 얼버무려서 비빔밥 같이 <laughs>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용서하시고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